화성 영천동 동탄역포레너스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부영주택이 준공한 아파트로 총 열여덟 개 동 천삼백십육 세대 규모입니다. 초품아 단지로 교육 환경이 우수하며 사백팔십일 동 십오 층 중 백이 호는 삼십삼 평 남동향 물건입니다. 감정가는 오억 구천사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사억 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시세는 육억 원에서 칠억 원 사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입찰은 팔월 십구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됩니다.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점유자 및 소유자를 만나지 못하였고 정확한 점유관계는 확인이 필요합니다. 전입세대 확인서에 따르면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으며 관리비 체납 내역은 없는 상태입니다. 종합적으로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고 체납이 없는 점에서 긍정적인 요소가 있으나 점유자의 상황이 불확실하므로 점유관계를 확인해야 하며 경매 입찰을 고려하고 추가적인 정보나 더 많은 상담이 필요하시면 문의해주세요.